온라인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김용빈과 전유진의 신곡 속 차별화된 매력 분석. 이와 함께 두 가수가 사택으로 깜짝 초대받은 배경에 숨겨진 진실이 공식적으로 밝혀지며 대중의 큰 관심을 모으고 있습니다. 차트를 넘어 일상을 위로하는 선율. 김용빈 엑스 전유진의 약속 이천이십오년 칠월 이십구일 사전 예고 없이 공개된 별표 별표 김용빈과 전유진의 듀엣 신곡 지금부터 내가 지켜줄게 별표 별표가 대한민국 음원 시장에 조용한 파란을 일으키고 있습니다. 화려한 마케팅 대신 진심을 담은 가사와 절제된 멜로디로 승부수를 던진 이 곡은 발매 직후 노래를 듣고 부모님께 전화를 걸었다는 실시간 후기가 쏟아지며 단순한 음악을 넘어 하나의 별표 별표 정서적 현상 별표 별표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신곡의 가장 큰 차별점은 트로트 특유의 과장된 기교를 덜어낸 별표 별표 담백한 진심 별표 별표에 있습니다. 효, 효 라는 보편적인 소재를 다루면서도 신파적 접근 대신 현대적인 감각의 어쿠스틱 발라드 요소를 가미해 전 세대를 아우르는 세련된 감성을 완성했습니다. 김용빈의 굳건한 발성과 전유진의 섬세한 호흡은 마치 식탁에 마주 앉아 대화하는 듯한 편안함을 선사합니다. 음악이 현실이 된 순간 한남동 사택 초대에 숨겨진 감동 사연 신곡의 뜨거운 열풍 속에서 팬들의 호기심을 자극한 사건이 있었습니다. 바로 김용빈이 전유진을 자신의 집으로 깜짝 초대했다는 소식입니다. 비즈니스적인 홍보수단이라는 일부의 추측과 달리 이 초대 뒤에는 김용빈 어머니의 진심 어린 눈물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신곡을 들은 김용빈의 어머니는 아들의 목소리에서 자신을 향한 약속을 읽어냈고 이 노래는 나누어야 비로소 완성된다 는 생각에 직접 담근 김치를 내놓으며 전유진을 집으로 청했습니다. 화려한 조명이 꺼진 거실, 김용빈 어머니가 차려낸 따뜻한 밥상과 갓 담근 김치는 노래 가사 속 지켜주겠다는 약속이 현실의 온기로 변하는 마법 같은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녹음실 비하인드, 기술보다 빛나, 배려의 호흡음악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 찬사하는 이 곡의 백미는 두 사람의 별표 별표 거리 조절 별표 별표입니다. 녹음 당시 전유진은 김용빈에게 한 박자 늦게 들어오는 호흡을 제안하며 감정의 여백을 만들어냈습니다. 누가 더 돋보이려 하기보다 서로의 소리를 받쳐주고 함께 물러나는 이들의 태도는 곡의 진정성을 극대화했습니다. 특히 마지막 코러스에서 자연스럽게 잦아드는 데크레션도는 악보에는 없던 오직 서로에 대한 깊은 신뢰와 내공이 만들어낸 별표 별표 기적의 합의 별표 별표이었습니다. 유행가가 아닌 생활가로 남을 노래의 힘. 현재 온라인 커뮤니티에서는 별표 별표 지켜줄게 챌린지 별표 별표가 자발적으로 확산되고 있습니다.
부모님의 낡은 사진을 복원하거나 이웃 어르신과 반찬을 나누는 등 노래의 메시지가 실천적인 행동으로 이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트로트의 외연을 넓혔다는 음악적 평가보다 더 값진 것은 이 노래가 우리 사회의 식탁 온도를 일도 더 높였다는 사실입니다. 김용빈과 전유진이 보여준 이 아름다운 동행은 결국 별표 별표 사람을 살리는 것은 사람의 진심, 별표 별표이라는 변치 않는 진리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한 끼 식탁을 통해 가족의 의미를 되새기게 만든 이들의 노래는 올 한 해 가장 오랫동안 대중의 귓가에 머물 인생곡이 될 것으로 보입니다. 식탁 위에 남겨진 그 따스한 온기는 방송 카메라가 꺼진 뒤에도 팬들의 가슴 속에서 식지 않고 계속해서 번져나갔습니다. 김용빈과 전유진, 이 두 사람이 보여준 행보는 단순한 연예계 비하인드 스토리를 넘어 우리 사회가 잊고 살았던 관계의 본질에 대해 묵직한 질문을 던졌기 때문입니다. 음악으로 맺은 제이의 가족, 그 이상의 연대. 김용빈의 집에서 있었던 그날의 식사 이후 두 사람의 무대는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차원의 깊이를 보여주기 시작했습니다. 방송 무대에서 다시 만난 두 사람이 서로의 눈을 맞추며 지금부터 내가 지켜줄게 이를 노래할 때 시청자들은 그 눈빛 속에서 단순히 가사를 전달하는 가수의 모습이 아니라 진짜 가족의 안부를 묻는 듯한 진심을 읽어냈습니다. 특히 전유진은 이후 진행된 한 라디오 인터뷰에서 그날의 초대를 이렇게 회상했습니다. 용빈 오빠네 어머니께서 제 손을 잡고 주진아, 넌 이제 우리 집 막내딸이나 다름없어라고 말씀해 주셨을 때 가슴속에서 뭔가 뜨거운 게 울컥 올라왔어요. 연예계 생활을 하며 늘 긴장 속에 살았는데 그 식탁에서 처음으로 아, 나를 무조건적으로 지지해주는 내 편이 여기도 있구나라는 안도감을 느꼈죠. 이 고백은 경쟁이 일상인 오디션 스타들에게 음악이 줄 수 있는 최고의 위로가 무엇인지를 다시금 깨닫게 해주었습니다. 사회적 현상으로 번진 식탁의 회복. 두 사람의 신곡과 식사 에피소드는 온라인을 넘어 오프라인에서도 놀라운 변화를 이끌어냈습니다. 에스엔에스상에서는 샵사인 지켜줄게 식탁이라는 해시태그와 함께 부모님을 위해 직접 차린 소박한 밥상 사진을 인증하는 릴레이가 이어졌습니다. 화려한 요리는 아니지만 김용빈의 어머니가 차려주셨던 김치와 된장찌개처럼 정성을 담은 한 끼를 대접하며 가족 간의 대화를 복원하자는 취지였습니다. 일부 지자체와 복지재단에서는 이 노래의 메시지를 빌려 홀몸 어르신과 함께하는 식탁 프로젝트를 기획하기도 했습니다. 김용빈과 전유진의 팬덤인 비니네와 뉴진스는 각기 다른 팬덤임에도 불구하고 이번 곡의 의미를 살려 공동기부와 봉사활동을 진행하는 이례적인 연합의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가수가 보여준 가족애가 팬들에게 전달되어 사회적 효로 확장된 것입니다. 전문가들이 분석한 김용빈 전유진 현상.
대중음악 평론가들은 이번 협업을 두고 트로트가 가진 신파적 요소를 제거하고 그 자리에 담백한 일상성을 채워넣은 수작이라고 평가했습니다. 억지로 눈물을 짜내는 슬픈 가사가 아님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이 눈물을 흘리는 이유는 그 가사가 내 삶의 가장 가까운 구석을 건드렸기 때문입니다. 또한 김용빈이 전유진을 집으로 초대한 행위는 단순한 홍보 전략을 넘어선 별표 별표 진정성 마케팅 별표 별표의 정점이라고 분석됩니다. 대중은 이제 만들어진 이미지보다 가수가 무대 뒤에서 어떤 삶을 사는지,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동료를 대하는지에 더 열광합니다. 김용빈의 진심 어린 초대는 전유진이라는 아티스트의 감수성을 깨웠고 그것이 곡의 완성도로 이어지며 대중의 신뢰를 얻는 선순환 구조를 만든 것입니다. 맺은 말, 지켜주겠다는 약속, 그 영원한 울림. 세월이 흘러 차트 순위는 바뀔지 모르지만 김용빈의 어머니가 담근 김치를 먹으며 전유진이 흘렸던 그 눈물의 의미는 쉽게 퇴색되지 않을 것입니다. 김용빈이 설계한 그날의 초대는 결국 성공했습니다. 그는 전유진에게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지켜준다는 말이 얼마나 구체적이고 따뜻한 행위인지를 증명해 보였습니다. 오늘 밤 당신의 식탁은 어떤 모습인가요? 김용빈과 전유진의 노래가 거실에 울려 퍼질 때 우리는 다시 한번 휴대폰을 들어 부모님께 혹은 사랑하는 이에게 메시지를 남길 것입니다. 지금부터 내가 지켜줄게요. 이 노래가 남긴 진정한 유산은 음악 그 자체가 아니라 우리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을 다시 한번 돌아보게 만든 그 찰나의 깨달음입니다. 김용빈의 초대는 아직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식탁은 이제 우리 모두의 집으로 옮겨져 매일 새로운 가족의 이야기를 써 내려가고 있습니다. 그날 이후 전유진은 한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래를 부를 때는 가사의 의미를 머리로 이해하려고 애썼는데 선배님 댁에서 어머니가 직접 놓아주신 김치를 먹는 순간 마음으로 다가왔어요. 아, 지켜준다는 건 거창한 게 아니라 이렇게 따뜻한 밥 한 끼를 같이 하는 거구나 싶었죠. 이 깨달음은 전유진의 보컬의 말로 설명할 수 없는 깊이감을 더했습니다. 이전에 전유진이 천재적인 가창력으로 청중을 압도했다면 이번 신곡에서는 듣는 이의 어깨를 가만히 다독여주는 포근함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김용빈 역시 이번 작업을 통해 가수로서 한 단계 더 성장했습니다. 우승자라는 타이틀의 무게감을 내려놓고 누군가의 아들이자 선배로서 가장 담백한 목소리를 꺼내놓았습니다. 그는 주진이와 함께 노래하며 느낀 건 음악이 가진 가장 큰 힘은 결국 연결에 있다는 것이었습니다. 우리 두 사람의 목소리가 누군가의 집거실에서 부모와 자식 사이를 잇는 다리가 된다면 그것만큼 영광스러운 일은 없을 겁니다. 라고 소회를 밝혔습니다. 시장은 이들의 진정성에 즉각 응답했습니다.
음원 발매 일주일이 지난 시점에도 차트 역주행을 기록하며 장기 흥행의 발판을 마련한 것입니다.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라디오 신청곡 비중입니다. 청취자들이 보내는 사연에는 저마다의 식탁 이야기가 담겨 있었습니다. 부모님과 사소한 오해로 서먹했던 아들이 이 노래를 듣고 먼저 사과의 메시지를 보냈다는 사연, 혼자 계신 아버지를 위해 이 곡을 휴대폰 벨소리로 설정해 드렸다는 딸의 이야기까지. 노래는 이미 가수의 손을 떠나 대중의 삶 속에서 스스로 자라나고 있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번 협업이 트로트라는 장르가 나아가야 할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했다고 평가합니다. 효, 효 라는 고전적인 테마를 현대적인 감각으로 재해석하되 그 과정에서 인간미를 잃지 않았다는 점이 핵심이라며 김용빈의 리더십과 전유진의 순수함이 만나 최고의 시너지를 냈다고 분석했습니다. 또한 단순한 방송 홍보를 넘어 집으로의 초대라는 사적인 공간에서의 교감이 곡의 서사를 완성했다는 점에 높은 점수를 주었습니다. 두 사람의 여정은 여기서 멈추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팬들의 뜨거운 성원에 힘입어 지금부터 내가 지켜줄게의 수익금 일부를 독거노인들을 위한 사랑의 식탁 캠페인에 기부하기로 결정했기 때문입니다. 노래 가사처럼 누군가를 지키겠다는 약속을 실천으로 옮기는 셈입니다. 김용빈과 전유진은 앞으로도 기회가 닿을 때마다 음악을 통해 소외된 이웃들에게 온기를 전하는 활동을 이어갈 계획입니다. 기사가 마무리될 무렵 다시 한번 그날의 한남동 식탁을 떠올려 봅니다. 비 내리는 창밖 풍경을 뒤로하고 나란히 앉아 화음을 맞추던 두 사람, 그리고 그들을 바라보며 흐뭇한 미소를 짓던 어머니. 그 풍경 자체가 하나의 완벽한 예술 작품이었습니다. 화려한 조명이 꺼진 뒤에도 우리 곁에 남는 건 결국 이런 소박한 진심입니다. 당신은 오늘 누구와 식탁에 마주 앉으셨나요? 혹은 누구에게 안부 전화를 거셨나요? 지금 이 순간 김용빈과 전유진의 목소리가 당신의 귓가에 들려온다면 망설이지 말고 소중한 이의 손을 잡아보시기 바랍니다. 노래는 삼 분이면 끝나지만 그 노래가 남긴 약속은 당신의 식탁 위에서 영원히 계속될 테니까요. 김용빈과 전유진, 그리고 어머니가 함께했던 그날의 식탁은 단순히 배를 채우는 자리가 아니었습니다. 그것은 트로트라는 장르가 오랫동안 지켜온 효라는 가치를 박제된 유물이 아닌 살아있는 오늘의 언어로 복원하는 과정이었습니다. 전유진은 그날 밤 자신의 에스엔에스에 짧은 글을 남겼습니다. 노래를 부를 때는 지켜야 할 대상을 생각했는데 김치를 먹을 때는 나를 지켜준 손길이 보였습니다. 이 한 문장은 수많은 팬의 가슴을 다시 한번 울컥하게 만들었습니다. 전 세대를 관통하는 공감의 주파수. 신곡 별표 별표 지금부터 내가 지켜줄게 별표 별표의 파급력은 시간이 갈수록 더욱 거세지고 있습니다.
특히 흥미로운 점은 십 대와 이십 대 젊은 층의 반응입니다. 효라는 단어를 자칫 무겁거나 고루하게 느낄 수 있는 세대임에도 불구하고 김영빈의 담백한 보컬과 전유진의 청아한 감성은 그들의 방어막을 무너뜨렸습니다. 유튜브의 한 대학생 팬은 이런 댓글을 남겼습니다. 군대 가기 전날 이 노래를 들었는데 부모님께 지켜드릴게요라는 말이 차마 입 밖으로 안 나와서 그냥 이 노래를 함께 들었습니다. 노래가 제 대신 말해준 기분이었어요. 업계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별표 별표 트로트 발라드의 새로운 표준 별표 별표이라고 평가합니다. 신파적인 오열이나 억지 감동 없이도 세대 간의 정서적 단절을 이어주는 심리적 가교 역할을 톡톡히 해내고 있다는 분석입니다. 음악을 넘어 사회적 현상으로 식탁 챌린지의 확산. 노래의 성공은 캠페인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일부 팬덤을 중심으로 시작된 한 끼의 진심 챌린지는 부모님을 위해 직접 차린 소박한 밥상 사진을 공유하며 안부를 묻는 문화로 정착되었습니다. 한 지자체에서는 이 곡을 배경음악으로 사용하여 독거노인 반찬 나눔 사업을 홍보하기도 했습니다. 가사 한 줄이 가진 선한 영향력이 현실의 온도를 일도 높이는 기적을 만들어내고 있는 것입니다. 김영빈과 전유진, 그들이 그리는 다음 페이지. 식사 자리의 마지막, 김영빈의 어머니는 두 사람의 손을 꼭 잡으며 이렇게 말했다고 전해집니다. 노래는 부르는 사람의 마음을 담는 법이다. 너희 둘의 마음이 이 김치처럼 익어서 사람들의 허기를 달래주었으면 좋겠다. 김영빈은 이번 활동을 통해 단순한 스타를 넘어 메신저로서의 역량을 증명했습니다. 전유진 역시 기교를 넘어선 깊은 해석력으로 아티스트로서의 성숙함을 보여주었습니다. 두 사람은 이번 신곡의 수익금 일부를 가족 돌봄 청년, 영케어러 들을 위해 기부하기로 결정하며 노래 제목처럼 지켜주는 삶을 몸소 실천하기로 했습니다. 결국 김영빈이 전유진을 집으로 초대한 진짜 이유는 음악이 삶으로 변하는 그 찰나의 순간을 공유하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가식 없는 웃음과 눈물, 그리고 따뜻한 밥 한 그릇이 있는 풍경. 그 풍경 속에 노래를 던져놓았을 때 비로소 완성되는 진심. 이제 우리는 압니다. 별표 별표 지금부터 내가 지켜줄게 별표 별표는 이어폰 속에서만 흐르는 선율이 아니라는 것을. 그것은 오늘 퇴근길 당신이 살 김치 한 통이고 부모님께 보낼 짧은 문자 한 통이며 무엇보다 당신의 식탁 위에 놓일 따스한 온기 그 자체라는 사실을 말입니다. 이 곡의 여운이 이토록 길게 남는 이유는 가사가 현실로 치환되는 그 진정성의 힘에 있습니다. 대중은 이미 수많은 기획된 감동에 지쳐 있었습니다. 하지만 김영빈과 전유진은 마케팅 대신 진심을, 화려한 뮤직비디오 대신 어머니의 식탁을 선택했습니다.
전유진이 김영빈의 어머니가 건넨 김치를 먹으며 흘린 눈물은 십 대 소녀가 감당해야 했던 무대 위의 중압감을 내려놓고 누군가의 소중한 딸이자 동생으로 돌아온 안도감의 표현이었습니다. 김영빈 역시 선배라는 권위를 내려놓고 그저 한 어머니의 아들이자 동생을 챙기는 든든한 형으로서 그 자리를 지켰습니다. 음악적으로도 이 곡은 시간이 흐를수록 더 높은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 곡이 트로트의 사회적 확장을 이루어냈다고 분석합니다. 단순히 흥겨운 리듬이나 애절한 신세 한탄에 머물던 트로트의 영역을 현대적인 감각의 발라드적 감수성과 결합해 생활 밀착형 예술로 승화시켰기 때문입니다. 특히 후렴구에서 두 사람의 목소리가 겹쳐지는 순간은 마치 거친 파도를 헤치고 돌아온 배가 잔잔한 항구에 닻을 내리는 듯한 평온함을 선사합니다. 이 평온함이야말로 이 시대를 살아가는 모든 이들이 부모에게 혹은 자식에게 건네고 싶었던 바로 그 온기입니다. 팬덤의 반응 또한 단순한 스트리밍 경쟁을 넘어선 문화 운동의 성격을 띠기 시작했습니다. 김영빈의 팬들과 전유진의 팬들은 서로를 가족이라 부르며 홀로 계신 어르신들을 위한 도시락 봉사나 소외 계층을 위한 김장 나눔 행사를 자발적으로 기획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지켜줘야 할 대상은 아티스트만이 아니라 우리 곁에 이웃들이다라는 노래의 메시지가 팬들의 행동으로 실천되고 있는 것입니다. 이는 스타와 팬의 관계가 단순히 소비와 공급의 관계를 넘어 공동의 가치를 지향하는 연대체로 성장했음을 보여주는 상징적인 사례가 되었습니다. 김영빈의 어머니는 이후 한 매체와의 짧은 인터뷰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노래는 입에서 나오는 게 아니라 마음에서 나오는 거잖아요. 우리 아들과 유진이가 그날 식탁에서 나눈 마음이 전국에 있는 모든 식탁으로 배달되길 바랐어요. 그녀의 바람대로 이제 대한민국 전역에서는 저녁 노을이 질 때면 지금부터 내가 지켜줄게가 울려 퍼집니다. 식당에서, 차 안에서, 그리고 거실에서 사람들은 이 노래를 들으며 곁에 있는 사람의 손을 한 번 더 잡습니다. 결국 김영빈이 전유진을 집으로 초대한 진짜 이유는 진짜 음악을 보여주고 싶었기 때문입니다. 악보에 적힌 음표보다 더 중요한 것은 그 음표 사이에 스며있는 사람의 숨결이며 박자보다 더 소중한 것은 서로의 마음이 맞닿는 순간의 리듬이라는 것을 말입니다. 두 사람의 신곡은 이제 차트의 순위를 넘어 우리 시대가 잃어버렸던 효, 효와 가족애라는 소중한 유산을 오늘의 감각으로 되살려낸 고전이 되었습니다. 방송국의 카메라는 꺼졌고 그날의 저녁 식사는 추억이 되었지만 그들이 남긴 약속은 여전히 현재 진행형입니다. 누군가를 지켜주겠다는 결심, 그 사소하지만 위대한 다짐이 있는 한 우리의 식탁은 언제나 따뜻할 것입니다. 김영빈과 전유진이 만든 이 아름다운 선율은 오늘도 누군가의 집문을 두드리고 있습니다. 식사하셨나요? 제가 곁에 있을게요. 라고 속삭이면서 말이죠.